안녕하세요. 구월 팔일 녹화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종목들 보시기 전에 오늘도 저를 믿고 따라와 주시는 여러분들께 전부 다 수익 내드렸는데 오늘의 무료 추천주 여러분들과 함께 확인하고 가겠습니다. 어, 이쪽에 어, 잠깐 옆에 보시면 이 시초가 단타 검색기 보이시죠? 이 검색기는요, 장 전에 매수세가 가장 센 종목들을 검색해라 이렇게 세팅이 되어 있어요. 이 많은 종목이 검색이 되었는데 그 중에서도 제가 인증자료를 준비를 했습니다. 잠깐 사진을 보시면요, 오전 여덟 시 사십일 분 오늘 날짜죠. 오늘 날짜 장 전에 어떤 종목들이 이 시초가 단타 검색기에 떠 있었냐면 어, 여섯 종목이 떠 있었어요. 이 많은 종목들 중에 그 중에서 삼 기, 삼 기라는 종목이 오전에 이 매수세가 가장 셌어요. 그래서 오전에 저한테 나눔이라고 이렇게 문자 참여하신 분들께 종목명 삼 기 이렇게 보내드렸습니다. 문자로. 문자 내용을 조금 더 자세하게 보시면요, 음, 제가 시초가에, 시초가에 시장가 매수하세요 라고 이렇게 사인 드렸고요. 어, 손절가도, 손절가도 사천이백팔십 원 이렇게 잡아드렸습니다. 목표 수익률, 목표 수익률 오 퍼센트 제가 잡아드렸고요. 목표 수익률 오 퍼센트에 도달하게 된다면 수익권에서 자유롭게 분할 매도하세요 라고 이렇게 같이 사인 보내드렸어요. 어, 지금 보시는 게 삼 기 차트인데요. 종목을 조금 이렇게 오늘 날짜 캔들에, 어, 이렇게 확대를 해서 여러분께 보여드리자면, 제가 알려드린 손절가, 이 손절가는요, 어, 이 종목의 저가겠죠. 오후장에서 이탈이 나와주는 모습이 있어서, 어, 조금 있다가 제가 일 분봉에서 여러분들 확인시켜 드리겠고요. 오늘 시가가, 오늘 시가가 칠 퍼센트, 그리고 오늘 고가가 십오 퍼센트, 장중에 팔 퍼센트까지 이렇게 상승이 나오면서 제가 목표 수익률 얼마 잡아드렸죠? 오 퍼센트 잡아드렸죠. 정확하게 도달했고, 어, 매수해 보신 분들은 수익 너무나도 축하드리고, 제가 또 하나 준비를 했는데 일 분봉에서 오늘 손절가가 언제 이탈을 보여줬는지 여러분들께 확인시켜 드려야 되죠. 문자에서 제가 손절가 사천이백팔십 원 잡아드렸죠. 차트에서 사천이백팔십 원 이렇게 설정을 해 놓고요. 어, 오늘, 오늘 날짜로 여기 보시면 음, 아홉 시, 구월 팔일 아홉 시에 장이 시작하고 매수세가 가장 세다 보니까 이렇게 급등이 나왔어요. 급등이 나오고 제가 알려드린 손절가는요, 어, 이때죠. 이때. 이때가 시간이 이렇게 확대를 해보자면 열두 시 삼 분경에 저가 이탈이 나와줬다. 그리고, 어, 실계좌, 제 실계좌를 제가 준비를 했어요.
삼기라는 종목이고요. 금일 매수 평균가 사천오백 원. 여러분들 여기서 오늘 시가가 얼마죠? 시가가 사천오백 원 동일하죠. 말 그대로 단타 목적이었기 때문에 저는 약 육 퍼센트 수익권에서 마무리를 하였는데요. 여러분들도 저와 같이 아래 제 개인 번호로 나눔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매일 아침 시초가 단타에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아시겠죠? 이어서 여러분들 요청에 따라 해성티피씨 전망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이 회사는 오직 감속기 한 분야에 최선을 다하고 있는 이 감속기 및 기어의 설계, 제조 전문 기업으로 어, 삼성이 최근에 어, 국내 최초 이 K로봇, K로봇 이에프티를 출시한다 라는 소식에 이 감속기, 감속기 개발 기업으로 지금 부각이 되면서 오늘 급등이 이렇게 한번 나왔는데요. 어, 제가 판단하기에는 현재 위치 어, 굉장히 좋아 보입니다. 업황선, 이 파란선 업황선과 이 빨간선 추세선 위로 자리를 잘 잡아주고 있고, 주가의 위치는 지금 현재 적절하다, 어, 적절하다 이렇게 보고 있고, 앞으로의 흐름, 앞으로의 흐름을 좀 예상해 보자면 지금 자리에서 추세를 상방으로 돌리기 위해서는 이 하락 구간, 하락 구간에서 거래량이 시작된 부분, 이 날이 지난달 이일자, 이일자 기준으로 종가가 천팔백십 원, 한번 선을 한번 그어 볼게요. 아, 팔천백십 원, 팔천백십 원 죄송합니다. 팔천백십 원까지는 주가를 이렇게 올려놔야 다시 한번 크게 상승시킬 수 있겠고, 어, 지금 자리에서 꾸준히 이렇게 예언대로, 예견대로 상승이 나온다 라고 했을 땐 일 차 목표가를 현재 얼마를 바라보고 있냐, 구천 원까지 지금 이렇게 바라보고 있습니다. 자, 신규 매수로 진입을 하고 싶다 하시는 분도 계실 거예요. 어, 그런 분들이 있을 텐데, 그런 분들이라면 어, 제가 칠천사백 원 정도가, 다시 칠천사백 원 정도가 적정한 매수가라고 지금 판단하고 있고요. 그 이후에 추가적으로 하락이나 상승에 있어서 자세한 대응 시나리오 아래 제 개인 번호로 숫자 삼 번 간단하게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렇게 해성티피씨 대응 시나리오를 정리해 놨습니다. 정리해 놓은 파일을 여러분들에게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여러분들도 이 대응 시나리오 한번 받아보시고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